이곳은 믿기 힘들 만큼 깨끗한 아프리카 국가입니다. 여기 도로는 반사될 정도로 깨끗합니다. 거리를 걷다 보면 종이 한 장, 담배꽁초 하나조차 보이지 않고 먼지조차 거의 없으며 쓰레통은 장식품처럼 보일 정도로 거의 쓸 일이 없습니다. 바로 이곳이 르완다입니다. 치안도 매우 질서정연합니다. 거리를 순찰하는 경찰은 출근 체크를 하듯 보일 뿐이고 도둑이나 강도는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주민들은 규칙을 잘 지키며 생활 또한 질서정연합니다. 덕분에 도시 전체가 안전하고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르완다의 택시는 주로 오토바이이며 모든 운전자는 안전모를 착용하고 교통규칙을 철저히 지킵니다. 승객 역시 출발하기 위해 반드시 안전모를 착용해야 합니다. 르완다는 경제가 크게 발달하지 않았고 자원이 제한적이지만 깨끗하고 정돈된 도시 환경 덕분에 이곳이 아프리카임을 잊게 합니다. 거리, 건물, 도시 계획 모두 인상적이며 이곳을 걸으면 마치 안전하고 정돈된 이상적인 세계에 들어온 듯한